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기재부 장관님.
네.
세월호 참사 그 특조위에서 예산 신청을 얼마를 했고 기재부에서는 정부 안에 얼마를 반영했습니까?
예, 저 자료를 보고 정확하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예. 내년 예산에 198억을, 아니, 내년, 요청을 해서요. 내년 예산 지금 안에는 61억 7,200만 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예, 그 3분의 1 수준으로 삭감 편성을 하셨는데요. 요구에 비해서.
네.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말씀 올렸습니다마는 크게는 그 조사위 활동 기간을 지금 현행 법에는 6개월 후에 종료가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편성한 부분이 제일 크게 작용을 했고요. 그게 인건비, 기관 운영비 같은 뭐 그런 부분이 주로 되겠습니다. 그곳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올렸습니다마는 여야 간 합의로 법이 개정이 돼서 조사 기간이 활동 연장이 되면은 거의 필요한 예산은 예산 심사 기간 중에도 반드시 조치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장관님은 그 특별법, 진상조사에 관한 특별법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언제 읽어보셨습니까?
제가 뭐 여러 차례 읽어봤습니다. 뭐 정확한 내용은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을 하도 자료를 많이 보니까 기억 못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정확하게 상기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7조에 보면은 위원회는 그 구성을 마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활동을 완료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원회를 구성한 날짜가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여야 간의 이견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아니 그러니까 장관께서는 어떻게 보냐 이거예요.
그래서 아마 위원장님하고, 임명된, 뭐 그때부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증들이 뭐 한
언제 위원장이 임명됐습니까?
또 더 한다고.
제가 정확한 날짜는 한번 자료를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날짜도 모르면서 내년 6월에 끝난다라는 답변은 정말 불성실한 잘못된 답변 아닙니까?
법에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존속 기간이 그 출발한 날로부터
어디가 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법을 읽었냐라는 원초적인 질문을 드렸던 겁니다.
1년 동안 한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여기서 정확히 정리를 해드릴게요. 위원회는 그 구성을 마친 날로부터 이제 1년간 활동을 하도록 되어 있고, 활동이 마치지 못할 때는 이제 6개월을 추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한 차례만 활동기간 6개월 연장.
그러니까 한 차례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위원회, 우리 위원을 언제 위촉했냐면은 3월 5일 날 위촉했습니다. 그거 알고 계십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는 하여튼 견해 차이가 좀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아니, 견해 차이가 아니라 위원을 위촉한 날짜가 3월 5일이라니까요.
예. 근데 하여튼 그 구성일은 지금 여야 간의 입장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금년 1월 1일부터로 보는 또 견해,
그리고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언제 선출해가지고 확정한지 아십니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지금.
3월 8일 날입니다.
예.
그러면은 1월 1일이 아닌 것은 너무 자명하죠.
예, 하여튼 뭐 이 부분은 여야 간에 지금 이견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여야 간의 법 해석이나
하여튼이 아닙니다. 이건 정확해야지. 뭔 이견이 없어요. 이견이. 이건 여야, 제가 지금 사실관계만 지금 질문드리고 있어요. 위원장 언제 결정됐습니까?
하여튼 법 시행일은 1월 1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계산한 걸로 그렇게.
어디에서 법 시행일로부터 1년간 활동한다라는 규정이 어디에 있습니까? 특별법. 정말 이 정부가 법 해석을 제대로 못하는 이 정부예요. 아까 ABB 내역 자료 제출 관련해서도 보면은 법을 전혀 이해를 못하는 정부예요.
의원님, 제가 말씀 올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 활동 기간 문제는 여야 간의 합의로 해석을 해주시면은 정부로서는 그에 따른 예산을 바로 조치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법에 대해서 그렇게 이해도 안 하고 읽어보지도 않고 고민도 안 해보고 나오셔가지고 1월 1일부터 위원회가 활동기간이 개시됐다라는, 정말 이건 억지고 왜 1월 1일부터 위원회 활동기간이 개시됩니까?
법 시행일을 아마 기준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규정이 없다니까. 법 시행일을 위원회 활동기간 개시 시점으로 본다는 규정이 어디에 찾아봐도 없다라니까요.
예, 하여튼 이 존속 기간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자의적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은 저희는 그에 따른 예산 조치는 해드리겠다고 분명히 말씀을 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들어보십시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원 위촉은 3월 5일 날 있었고, 위원장과 부위원장 선출은 3월 9일 날 있었고, 특별법 시행령 공포는 5월 11일 날 있었고, 특조위 운영규칙 시행은 6월 4일 날 있었고, ABB 배정은 8월 4일 날 있었고, 조사신청 접수 개시는 9월 14일 날 있었습니다. 그러면 언제가 위원회 활동기간 개시로 봐야 됩니까?
예, 그건
물론 해석이나 입법은 우리 국회에서 하겠지만은 제가 쭉 열거한 걸 들어보시고 장관님 생각에는 어느 날짜가 위원회 활동기간 개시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까?
하여튼 뭐 저희로서는 국회가 법 존속 기간을 정해주면 그게 맞게 해드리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혀드립니다.
그러니까 좀 법에 좀 맞는 행정을 하자 이거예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저희가 자의적으로 해석을
세월호 참사 조사 여부에 대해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를 떠나서 법에 맞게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예, 그 법 제정 권한은 국회에 있으니까 국회에서 법을 제정해 주시고 해주면 정부로서는 그에 상응하는 존속에 필요한 그 예산 조치는 해드리겠다고 계속 말씀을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선체 인양 조사비 해수부에 40억을 편성 계상을 했어요. 왜 특조위에서 신청한 49억은 전액 삭감했습니까?
그것은 아마도 예산이 중복적으로 지출할 수 없다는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선체 인양 조사비예요. 해수부는 특조위의 조사 대상입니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해수부라는 부처는 특조위의 조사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글쎄요, 뭐, 아마 그 활동 그 범위 안에는 해수부도 포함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안에 따라서는.
해수부가 포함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수부가 당연히 포함되지요. 중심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사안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선체 인양 조사비를 해수부에 세우는 것이 맞습니까? 특조위 예산으로 세우는 것이 맞습니까?
어쨌거나 저 재정 당국으로서는 두 군데 중복적으로 편성할 수 없다는 입장이고요. 그것은 세월호 특조위하고 해수부 간에 협의 조정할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복해서 세우면 안 되죠. 당연히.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중복되면 안 되는데 어디에 세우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냐고요.
그것은 국회 심의 과정에서 적절하게 논의를 해서 어디든지 한 군데에 반영되면 재정 당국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총리 그 답변을 해수부 장관이 좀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위원장님 왜 방해를 합니까 그렇게?
아니요, 방해.
아니 답변 제가 해수부 장관한테 답변 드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게 답변 드리라고 제가 요청하지 않았어요.
위원장님 주의를 좀 주시고 해야지. 그게 뭡니까? 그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알았습니다. 아이, 하세요.
장관님 오늘 그 질의를 듣고 보니까 굉장히 잘못했지요, 정부에서.
아니, 기관 간의 문제니까요. 그 해수부하고 세월호 특조위가 원만하게 잘 협의해서 하면은 저희 재정당국 입장에서는 어디가 됐든 한 군데밖에 예산을 줄 수밖에 없다는 입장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한번 주무부처 해수부 입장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건 상임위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교육부 장관과 협의 다 됐습니까? 그 ABB 사용 내역 제출 문제.
지금 계속 하루 종일 지금 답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끝나고 나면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협의 못 오셨다 그 말씀이네요.
협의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얼마 정도 집행했습니까? 내역은 빼내고 그냥 액수로 얼마 집행했습니까? 44억에서.
저는 그 집행에 관해서는 얘기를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냥 44억만 승인해주고 말았습니까?
네네. 주무부처 책임으로 집행하는 거 아닙니까, 다.
아니 그러니까 확인은 좀 해야지. 그래도 예산 총괄부서로서.
네,
재정 얼마 집행했습니까 지금까지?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보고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게 그러면 집행을 조금이라도 했습니까? 아니면 전혀 안 했습니까?
글쎄요, 정확한 거는 제가 알 수 없어서 답변을 못 올리겠습니다만 아마 좀 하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만은 제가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습니다.
하긴 한 것 같아요.
글쎄요, 제가 확인을 안 해서 지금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고시 언제 합니까?
그럼 교육부에 질문하실 그 내용 같은데 저는 제가 그 업무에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고시라도 하고 집행을 해야죠, 돈을. 그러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 ABB를 잘못 쓴 거 아니에요, 교육부가.
아, 글쎄요. 그거는 고시 시점이 예산 집행 개시 시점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일련의 과정상에서 흐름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국정화를 추진을 위해서 44억을 ABB를 지금 책정을 해주었는데, 그 국정화 여부가 결정나는 것이 고시일 날이 결정나는 날 아닙니까? 그러면은 국정화가 결정되고 나서 얼마를 쓰든지 간에 그렇게 써야지 고시 이전에 쓴 것은 불법이죠.
아니죠. 여론 수렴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돈이 집행될 수도 있죠. 그건 제가 집행 그 책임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을 올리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참 답답해요.
내년도 예산에다는 지금 얼마를 계상했습니까? 국정화, 교과서 국정화 관련해서.
역사 관련해서는 한 푼도 없습니다. 다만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아니죠. 금년제 그 예비비를 가지고 1년의 과정에 드는 비용을 충당을 하는 것이니까요.
아니면 44억을
가지고 그 역사 교과서 체제 개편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 예산만 쓰는 겁니다.
뭐 언제까지 쓰는 거예요? 44억을?
글쎄, 그거는 뭐 집행부서인 교과부가 알아서 할 일이지 제가.
참 장관님께서 그게 답변할 내용입니까?
예. 통상 예비비
예비비 승인은 그냥 아무렇게나 그러면 집행부에서 달라고 그러면은 집행부서한테 줍니까? 100억 달라면 100억 주고 44억 달라면 그냥 44억 줍니까?
아니, 그걸 국무의 심의 거쳐서 확정이 되면요. 그 관계부처에 그 주무부처에 배정을 하고 주무부처 알아서 그 집행을 하고 나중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까? 심의할 때 보니까.
자간 그 교육부의 그 예비비의 어떤 불가피성을 설명할 때는 11월에는 늦어도 11월에는 착수를 해야 그 개발하는데 최소 15회 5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2017년 3월 신학기부터 교육 현장에 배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
그 장관님 요거 잘 아시죠? 뭐 법들 잘 아시니까. 예비비라는 것은 예산 편성 당시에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사안이 생겼을 때 또 시급하게 그 예산을 편성할 수 없었을 때 예비비를 쓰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내년도에는 본예산에다 반영해서 써야 이게 법에 맞는 거 아니에요? 재정법에?
아니죠. 이렇습니다. 그 교과서 개발이나 이런 단위 사업에 대해서는 일괄적으로 정책 개발 용역 이렇게 하지 그걸 끊어서 뭐 올해 얼마, 내년 얼마 이렇게 통상 계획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우리 SOC 사업이다. 뭐 이런 것들은 한 뭐 10년, 5년 거쳐서 하기 때문에 그건 그에 예산을 합니다만은
저는 정말 그런 터무니없는 그런 답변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 국민들이 소중한 세금을 내서 주었는데 그렇게 그냥 주먹국으로 예산 쓰는 정부구나.
주먹구구가 아닙니다. 그 예산이 엄정한 절차를 거쳐서 국민심의 거쳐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올해 쓰는 것만 예비비로 썼어야 할 거 아니에요. 올해 10억이 됐든 20억이 됐든 내년에 쓰는 예산은 내년도 예산에다 반영해서 써야 할 거 아닙니까?
아니, 의원님, 저 교과서를 개발한다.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1년의 과정 아닙니까? 그걸 끊어서 끊어서 계약을 통상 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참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이게. 지금까지 그런 사례가 몇 건이나 있습니까? 예비비를 쓸 때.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많으면 자료를 한번 지금 내주세요.
예.
지금. 그 해를 초월해서 2월에 가지고 쉽게 쓰는 그런 식으로 예비비 쓴 거 좀 내줘보세요. 자료. 많아요?
아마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자료는 한번 챙겨보겠습니다만은.
다 가고 대부분.
저는 예비비를 이렇게 지금 현재 자료를 내역을 못 내주겠다라고 시작한 데서부터 행정고시도 안 나왔는데 예비비를 쓰는 것 문제부터 내년도에 집행해야 할 돈까지도 내년도 예산에 편성하지 않고 재정법을 위배하고 금년에 한 번에 예비비를 책정해놓고 2월에 가면서까지 쓰는 이건 뭐 불법입니다. 불법.
하여튼 금년 내로 아마도 용역 계약 형태든 뭐가 됐든 간에 아마 거의 다 집행이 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계약하면 한 번에 돈 다 지급합니까?
한쪽에 이제 예산을 배정을 해줘야 되죠, 돈을. 예를 들면은 그 교과서 개발비다 이런 부분은 그 국사편찬위원회에 그 예산으로 일괄 배정을 해줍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그 계획에 맞춰서 국사편찬위원회가 집행을 하는 것이죠.
예비비 사용 내역은 왜 못 내줍니까? 자료를? 사유가 뭡니까?
제가 여러 차례 그 답변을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내년 국가헌법과 국가재정법에 따라서 내년 그 5월 말까지 사용 명세서를 구체적으로 국회에 제출을 하도록.
그건 초기 버전이고요. 그건 초기 버전. 왜 못 내줍니까? 합당한 이유를 한번 대보세요.
제가 그 여러 차례 답변을 올렸지 않습니까? 행정부와 국회와의 관계상 그 예비비는 그 예산의 1% 범위 내에서 그 정부가 선집행을 하고 사용 내역을 익년도 5월 31일까지 국회에 그 사용 명세서를 제출하도록 그렇게 헌법과 국가재정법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법에 따라서 그렇게 합니다.
하지 말라라는 규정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 내년 5월 이전에는 절대 공개하거나 제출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예비비 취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정부의 재량을 주고 탄력성을
예비비가 특수활동비입니까?
아니죠. 그것은 특수활동비는 나중에도 구체적인 사용 내역을 그걸 안 하지만은 이것은 구체적인 항목 명세서를 어디다가 얼마 뭐 단위까지 아주 다 세세한 단위까지 다 국회에 제출해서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동안 예비비들 다 공개한 건 왜 그랬어요?
그것은 그 사업의 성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재해대책 예비비다 그러면은 이 국민들이 알아야 재해대책 예비비 지원을 신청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널리 알리지만은 이런 케이스는 결국은 여러 가지 그 논란과 쟁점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를 만약에 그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를 하면은 예비비 내역을 사전적으로 국회의 통제를 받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행정부와 삼권분립 원칙을 정한 행정부와 입법부의 관계에 있어서 그 부분이 훼손된다. 이렇게 해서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여러 가지 답변한 내용들 보면은 좀 옹색하다라는 느낌을 스스로 안 갖습니까?
답변 많이 하지 말아요.
저는 헌법과 관련 법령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답변 한때는 뭐 이제 행정의 탄력성 이야기하다 아까는 의회가 의결을 안 해줘서 못 내준다라고까지 오던데 옹색하다는 생각 안 들어요?
아니 의회가 의결을 하면은 그거는 정언감정법에 따라서 당연히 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면은 제가 그때 교과서 수정본들 문제 있는 거 카피해서 내달라 그랬는데 왜 내주었습니까? 그 자료는?
누가 내줬습니까?
이번 해결위 때.
제가 내준 적은 없는데요.
아니, 교육부에서 내줬어요.
아, 예.
예.
그러면 그거는 그것은 행정부와 기관 대 기관 간의 협조 차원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건 왜 의결도 안 했는데 내주었습니까?
통상적으로 늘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케이스는 그런 행정부와 그 의회 간의 삼권 분립적인 어떤 그런 면에서 저희 그 예비비에 대한 재량권을 침해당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염려해서 양해를 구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상직 산업자원부 장관님, 무역이득 공유제 도입이 왜 안 되는 거죠?
뭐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이래도 없고 또 법리적으로 또 기술적으로도 이행이 곤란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논리 개발하는데 용역비 얼마 들었죠?
자, 기억은 다 못하겠습니다만은 큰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2천만 원.
네.
몇 개월 걸렸습니까?
한 두세 달 정도, 뭐 그렇게 긴 기간은 굉장히 긴 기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말이죠. 작년 11월 13일 날 2014년도 아주 성실하게 무역이득 공유제 또는 그 대안에 대해서 연구하기로 했는데 2천만 원을 들여서 한 2, 3개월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달 반 정도 했던데 성실하게 연구한 겁니까?
기본적으로 안 되는 부분을 갖다가 두 달 정도 한 것도 저는 뭐 나름대로 그 관련된 전문가들 모여서 두 달 동안 머리를 짜도 안 되는 부분이라 그러면은 뭐 넉 달, 다섯 달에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참 그게 답변이라고 하세요 지금?
뭐 떼는 겁니까?
뻗대는 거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이거는 뭔가를 세금이나 부과금 형태로
그러면은 2억을 써서라도 6개월을 써서라도 연구를 할 생각을 해야지.
그거는 뭐
작년에 여야정 합의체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무역이득 공유제 또는 그 대안에 대해서 성실하게 연구한다라고 했잖아요.
예, 검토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어려운 과제 같으면은 용역비를 더 확보해서라도 기간을 늘려 잡아서라도 연구했어야지, 그게 성실하게 연구한 결과입니까?
그 부분은 이 무역이익 공유제 자체가 전문가들이 처음에 그 검토를 한 결과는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대안은 뭐예요?
대안에 대해서는 저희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야정 협의체에서 좀 더 논의를 하기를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가능한 대안이 어떤 것이 있는가 지금 모색 중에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색한 것 중에 대강의 내용이라도 말해보세요. 대안에 대해서.
그 부분은 제가 지금 여기서 직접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렵고 여야정 협의체에서 정부 간에 논의되고 있는 사항들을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저는 정부의 그런 태도를 가지고 시정연설 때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라도 빨리 한중 FTA 비준이 되어야 한다라고 요구를 했잖아요. 금년에 비준이 되어야 금년에 관세가 내려가고 또 내년에 내려가고. 그러면 관세가 연속해서 내려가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수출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좋아지는 거죠. 그런데 관세가 연속해서 올해 내려가고 내년에 내려가면은 피해를 보는 분야가 어딥니까?
농산 분야를 말씀하시고자 한 것 같은데 저희가 한중 FTA에 대해서 관련해서는 농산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한 최대한 보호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전혀 피해가 안 생깁니까? 농업에 대해서?
극히 극히 일부 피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도 양을 제외를 한 부분에서 양을 하는 부분에서 그런 품목이 있었던가라 할 정도로 600 몇 개를 보호를 했습니다.
나는 정부가 대통령을 잘못 모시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지금 FTA 문제는 경제적인 문제를 떠나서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한중간에. 그렇게 해놓고 FTA 연내 처리가 되겠어요?
그 농산 부분에 대해서 그만큼 보호를 했는데 여기에 또 저희는 법리적으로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무역이익 공유제가 연계되는 부분에서는 곤욕스럽습니다.
그런 태도를 가지고 농업인들 설득이 되겠습니까?
지금 한중 FTA 관련해 가지고는 농산 부분을 최대한 보호를 했는데 여기에 무역이익 공유제가 왜 연계되어야 되는지, 그러면은 적어도 정부 차원에서 지금 모색하고 있습니다만은 대안에 대해서 여야정 협의체에서 논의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부족한 점이 있다면은 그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뭐 대책을 더 강구를 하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 차례 넣어줘라, 이거. 시간.
협의체 합의하면 못합니까? 다 떼먹으면서 또 그러면서 여야정 협의체에다 또 퍼넘겨요? 믿을 수 없는 정부 아니냐 이거요. 작년 11월 13일 날 한 호주 한 캐나다 FTA 앞두고 여야정 합의체에서 서명했잖아요. 장관님도 서명하셨잖아요, 여기에.
네, 했습니다.
그래놓고 떼먹으면서 또 여야정 협의체에다 넘기자?
지금 그 무역의 공유제는 정말 그 말씀드립니다. 법리적으로는 실질적으로 불가능하죠.
아니 그러면 대안이라도 내놓아야 할 거 아니냐 말이에요.
대안에 대해서는 저희 정부 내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대안이라도.
지금 여기서 직접 말씀드리긴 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어려워요 여기서?
예, 지금 그 여야정 협의체에서 정부 차원에서 모색하고 있는 부분을 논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밀실을 좋아합니까?
밀실 아닙니다. 그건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아, 여기서 이야기 해보세요. 그래야 우리도 여야정 협의체를 나갈 때.
지금 여기서는 지금 말씀을 좀 드리기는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별도로 여야정 협의체.
예, 정리해 주십시오. 예. 예, 유성엽 의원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 안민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